안녕하세요. 마음의 서재입니다. 오늘 읽어드릴 책은 도서출판 포레스트북스에서 펴낸 미야모토 마유미 지음, 김지윤 옮김의 운을 부르는 부자의 말투입니다. 돈 잘 버는 사람보다 말 잘하는 사람이 부자가 된다. 부자여서 행복한 게 아니라 행복해야 부자가 된다. 예를 들어 당신이 어떤 이에게 기분 나쁜 말을 들었다고 해봅시다. 이럴 때 당신도 똑같이 나쁜 말을 해서는 안 됩니다. 고추 씨앗을 심으면 고추가 납니다. 피망 씨앗을 심으면 피망이 나겠지요. 자신이 평소에 무엇을 심느냐가 중요합니다. 반드시 그것을 수확할 시기가 오기 때문입니다. 저는 항상 즐거움의 씨앗을 심고 주위 사람들에게 도움이 되는 일에 씨앗을 심습니다. 언짢은 말을 들었다고 해서 똑같이 기분 나쁜 씨앗을 심으려고 하지는 않습니다. 저는 항상 좋은 씨앗만 심습니다. 고추 씨앗을 심은 사람은 스스로 고추를 수확하게 되듯이 나쁜 씨앗을 심은 사람은 반드시 나쁜 일을 거두게 됩니다. 험담을 들은 뒤 제가 할 수 있는 일은 험담하지 않는 일밖에 없습니다. 왜냐하면 제가 나쁜 말을 들었다고 해서 똑같이 나쁜 말을 하면 그 사람과 부둥켜 안고 지옥에 떨어져야 하는데 일단 저는 그런 사람과는 부둥켜 안기가 싫습니다. 나라도 행복해지면 지구상에 불행한 사람이 적어도 한 사람은 줄어듭니다. 신이 기뻐하는 삶의 방식은 우선 나 자신이 가장 행복해지는 것입니다. 그게 된다면 한 사람이라도 더 많은 사람에게 그 방법을 알려야겠지요. 그렇게 행복해지는 방법을 가르쳐 주다 보면 그 내용이 모여서 책이 되는 경우도 있습니다. 그리고 그 책은 몇만 명의 사람에게 읽히기도 하지요. 중요한 것은 지금 내가 할 수 있는 눈앞에 놓인 일을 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자기 스스로 기분을 조절할 줄 모르는 사람은 절대로 행복해질 수 없습니다. 제가 항상 기분이 좋은 이유는 스스로 기분을 조절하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매일 즐겁습니다. 항상 즐겁기 때문에 언제든지 즐거운 이야기를 할 수 있습니다. 어떤 질문을 받아도 곧바로 대답할 수 있지요.
제가 이렇게 할 수 있는 이유는 어려서부터 항상 어떻게 하면 행복할까를 생각해왔기 때문입니다. 예를 들어 도서관의 설계도를 그려달라는 말을 듣고 곧바로 그릴 수 있는 사람은 수십 년씩 도서관을 연구한 사람입니다. 한 달의 시간을 주십시오 라고 말하는 사람은 딱 한 달밖에 생각하지 않습니다. 곧바로 할 수 있는 사람은 머릿속에 수십 년의 생각과 경험이 있기 때문에 가능한 것이지요. 저는 계속해서 행복을 생각하며 살아왔습니다. 그래서 질문을 받고 대답하지 못할 것이 없지요. 물론 그렇다고 해서 제 대답이 최고라는 말은 아닙니다. 인간은 더 높은 수준으로 올라갈 수 있습니다. 이 사실을 잊으면 자신이 가장 위에 있다고 착각하게 되는데 사실은 그렇지 않지요. 질문을 받으면 지금 내가 답할 수 있는 최고의 답을 하겠지만 더 훌륭한 답이 있을 겁니다. 오 년 뒤에 물어보면 더 훌륭한 대답을 할 수 있습니다. 일 년 뒤라도 반년 뒤라도 내일이라도 더 좋은 답이 나올 겁니다. 성장한다는 건 그런 것이겠지요. 운이 들어오는 말투는 따로 있다. 돈은 결국 사람이 운반한다. 당신은 혹시 돈이 걸어다니는 것을 본 적이 있습니까? 저는 돈이 걸어다니는 모습을 지금까지 한 번도 목격하지 못했습니다. 돈에는 발이 달리지 않아서 걸을 수 없기 때문에 돈이 줄을 맞추어 행진하면서 제 발로 당신 집을 찾아올 일을 죽었다 깨어나도 없습니다. 돈은 반드시 사람이 운반합니다. 그래서 사람들의 호감을 얻지 못하는 사람, 인간관계를 제대로 맺지 못하는 사람은 절대로 부자가 될 수 없습니다. 하지만 사람들에게 미움받는 부자도 있잖아요 라고 반박할 수도 있습니다. 맞습니다. 어쩌면 나쁜 짓을 하거나 남을 속여서 돈을 빼앗는 등 사람들이 싫어하는 비열한 부자가 있을지도 모릅니다. 하지만 그렇게 만든 부는 결국 오래가지 못합니다. 여기서 말하는 부자의 대전제는 사람들의 호감을 사는 사람입니다. 그래야 오래갈 수 있기 때문이지요. 그렇다면 어떻게 해야 사람들의 호감을 살 수 있을까요?
사람들에게 호감을 얻으려면 미움을 살만한 행동을 하지 말아야 합니다. 호감을 살만한 행동을 하기보다는 미움을 살만한 행동을 하지 않는 것이 중요하지요. 그 중에서도 반드시 명심해야 할 것은 사람들이 싫어하는 이야기를 하지 말아야 한다는 것입니다. 누군가가 상처를 받을 만한 험담, 독설을 하지 말아야 한다는 뜻이지요. 자신이 이런 말을 자주 한다면 그 버릇부터 고쳐야 합니다. 히토리 씨는 부자가 되었지만 거만하게 군 적이 한 번도 없기 때문에 부자가 되어서도 남들의 미움을 사지 않고 잘 살고 있습니다. 사람들은 부자를 싫어하는 것이 아닙니다. 거만하게 구는 사람을 싫어할 뿐이지요. 사실 사람들은 생각보다 관대해서 특별히 남들이 싫어할 만한 짓만 안 하면 좋은 사람이라는 평가를 해줍니다. 부자가 되었다고 해서 으스대지 않기는 사실 아주 쉽습니다. 변하지 않으면 되니까요. 누구나 돈이 없었던 시절이 있었을 테니 말입니다. 부자가 되었다고 해서 성격이 변한다면 돈에 패배한 것과 다름없습니다. 자기 역량보다 큰 것을 가졌기 때문에 태도가 변하는 것이지요. 사람들은 보통 부자가 되면 변한다는 말을 하는데 그것은 그 사람이 그 정도 그릇밖에 안 되는 사람이었던 것일 뿐입니다. 사람들에게 당신은 변함이 없으시네요 라는 말을 자주 듣는 히토리 씨는 그럴 때마다 이렇게 답합니다. 정말로 좋은 물건은 변하지 않는 법이지요. 부드러운 말은 운을 불러들이는 최고의 마법. 앞에서 돈은 반드시 사람이 운반한다는 이야기를 했습니다. 이처럼 부자가 되기 위해서 원만한 인간관계는 필수 조건이지요. 자, 그렇다면 원만한 인간관계를 맺으려면 어떻게 해야 할까요? 말하는 기술을 갈고 닦으면 됩니다. 히토리 씨는 저에게 인간관계는 결국 말을 주고받음으로써 만들어진다는 사실을 가르쳐 주었습니다. 또 사람들에게 사랑받는 사람은 사랑받을 만한 말을 하니 그 사람을 잘 관찰하라고 했습니다.
그 말을 듣고 곧바로 많은 사람에게 사랑받는 사람을 유심히 관찰했더니 역시 매력적인 말을 하고 있었습니다. 그는 청소하는 아주머니를 보면 항상 감사합니다라고 먼저 인사합니다. 도로에서 공사하는 아저씨를 봐도 수고하십니다. 감사해요 라고 격려의 인사를 건넵니다. 또 저를 만날 때마다 마유미 씨의 미소는 보는 사람의 마음을 밝게 해줘요. 마유미 씨를 만날 수 있어서 정말 행복해요. 라고 눈물이 날 정도로 따뜻한 말을 건네고는 합니다. 이렇듯 그는 언제나 모든 사람에게 사랑이 가득 담긴 상냥한 말을 해줍니다. 누군지 감이 잡히셨습니까? 그렇습니다. 제가 관찰한 사람은 바로 히토리 씨입니다. 한 번이라도 그의 이야기를 직접 들으려고 전국에서 수많은 팬이 모이는 이유는 그가 하는 말에 매력이 있기 때문입니다. 그런 히토리 씨가 부자가 된 것은 어쩌면 당연한 결과일지도 모릅니다. 말은 그 사람의 인격을 고스란히 드러냅니다. 상대에게 상처를 줄 말을 하고서는 미안, 지금 그 말은 못 들은 걸로 해줘 라고 한들 이미 뱉어버린 말을 주워 담을 수는 없습니다. 그럴 의도는 없었다고 해도 다른 사람에게 상처가 될 만한 말을 하고 난 뒤에 나도 모르게 그런 말이 나왔다면서 쉽게 넘어가려 해서는 안 됩니다. 사실 상대에 대한 배려가 없기 때문에 그런 말이 나온 것이지요. 어떤 말을 하느냐에 따라서 인간관계가 잘 풀릴 수도 있고 관계를 망칠 수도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어떻게 말하느냐가 중요합니다. 말을 매력적으로 하면 곧바로 운세가 좋아집니다. 당신이 지금이라도 말이 자신의 운세를 좌우한다는 사실을 깨달았다면 당신은 운이 좋은 사람입니다. 히토리 씨가 권하는 매력적인 말은 다음과 같습니다. 사랑이 담긴 밝은 말, 모두가 기분 좋아질 만한 말, 은근한 배려가 담겨있는 말, 자기도 모르게 웃음이 튀어나올 만한 유머러스한 말, 남에게 그래 해보는 거야 하는 의욕을 줄 만한 말.
강요하지 않으면서도 명쾌하고 듣기 좋은 말. 이런 말을 자주 하면 사람들에게 사랑받고 돈도 따를 것이 분명합니다. 좋은 말은 돈 한 푼 들이지 않고도 할 수 있는 최고의 선물입니다. 이제부터라도 주위 사람들에게 최고의 선물을 나누어 주시기 바랍니다. 사람들을 내 편으로 만들지 못하면 의미가 없다. 작은 가시가 누군가에게는 대못이 되기도 한다. 언젠가 만난 한 여성은 어려서부터 자신감이 없었다고 합니다. 하지만 그 여성은 화장도 잘하고 옷도 잘 입는 데다가 표정도 온화했고 상당한 미인이기까지 했습니다. 제가 정말요? 왜 그렇게 자신이 없었어요? 라고 이유를 묻자 그녀는 이런 이야기를 들려주었습니다. 초등학교 시절에 아버지에게 내가 남자아이였으면 좋았을걸 이라는 말을 들었어요. 그 말이 계속 상처로 남았지요. 그래서 저는 보통 여자아이들처럼 예쁘게 하고 다니면 안 된다고 생각했어요. 그래서 학창시절에도 그렇고 회사원으로 일하기 시작하고 나서도 청바지에 티셔츠만 입고 다녔지요. 루이비통 같은 명품 가방을 들고 다니는 사람을 보면 경박한 물건을 들고 다닌다면서 경멸하기까지 했어요. 그런 그녀가 패션에 눈을 뜬 것은 패션에 신경을 써야 합니다. 사람은 겉모습이 백 퍼센트입니다. 라는 히토리 씨의 가르침을 만난 덕분이라고 합니다. 삼십 대가 되어서 겨우 내가 남자아이였으면 좋았을 걸이라는 말의 속박에서 해방될 수 있었던 것이지요. 그녀는 신이 나서 지금까지 꾸미는데 돈을 쓰지 않았던 만큼 저축해 놓은 돈이 많았어요. 그 돈으로 좋아하는 루이비통 가방을 비롯해 제가 입고 싶은 옷을 마음껏 살 수 있어서 정말 행복해요. 라고 말했습니다. 말에는 엄청난 위력이 있습니다. 별 생각 없이 한 말이라도 상대방의 마음에 몇 년씩이나 깊은 상처로 남기도 하니 말입니다. 어떤 말은 조그만 나사못도 아닌 대못처럼 마음에 깊숙이 박힙니다. 그러면 그 자리에서 움직이지 못하게 되고 더는 앞으로 나아가지 못하게 되어서 인생이 그 자리에 멈추고 맙니다.
사람마다 상처를 받는 포인트가 다르기 때문에 항상 말을 가리고 조심해야 합니다. 어쩌면 그녀의 아버지도 결코 나쁜 의도는 없었을지도 모릅니다. 너처럼 활발한 아이가 남자아이였으면 더 좋았을걸 하는 뜻으로 한 말이었을지도 모르지요. 하지만 그녀에게는 여성으로서 자기답게 살 권리를 봉인하는 대못이 되었습니다. 마음에 꽂혀 버린 못은 본인만이 뽑을 수 있습니다. 못을 뽑아내려면 그 못의 정체를 스스로 꿰뚫어 보아야 합니다. 그런 점에서 히토리 씨의 가르침은 참 신기합니다. 그에게 가르침을 받다 보면 아, 그렇구나, 맞아 맞아 하는 사이에 원래는 대못이라고 생각했던 자기 마음속 상처가 사실은 작디 작은 가시였다는 사실을 깨닫게 되니 말입니다. 그러면 그 가시를 아주 손쉽게 뽑아낼 수 있습니다. 마음의 작은 가시를 뽑아내면 그 자리에서 한 발짝도 떼지 못하던 상태에서 해방되어 뭐든지 할 수 있게 됩니다. 하고 싶은 일을 하고 하고 싶은 말을 하게 되지요. 자신을 해방해서 자기다운 모습으로 살 수 있게 됩니다. 모든 관계는 대화에서 시작된다. 의견이 달라도 일단 받아들이자. 대화하면서 절대로 하지 말아야 할 것이 부정입니다. 그래도 말이야. 하지만 그건 아니지 라고 갑자기 부정을 당하면 누구든 기분이 나쁘기 때문입니다. 누구나 내 이야기에 계속해서 트집을 잡거나 딴죽을 거는 사람과는 더는 이야기하고 싶지 않게 마련이지요. 물론 상대방과 다른 의견을 이야기하는 것은 괜찮습니다. 다양한 의견이 있을 수 있으니까요. 다만 한 가지 주의할 점이 있습니다. 상대방 의견을 듣고 부정부터 하지 말고 우선 상대방의 의견을 수용해야 합니다. 먼저 맞아 나도 이해하지 라고 상대의 생각을 인정해 줍니다. 그러고 나서 하지만 내 생각은 좀 다른데 들어줄래? 하면서 자기 의견을 말하는 것입니다.
맞아, 나도 이해하지 라는 말은 상대의 의견에 찬성하거나 긍정하는 의미가 아니라 상대가 하는 말을 내가 잘 받아들였고 이해했다는 의미입니다. 세상은 부메랑과 같습니다. 당신이 상대방 의견을 들어주면 상대방도 반드시 당신의 의견에 귀를 기울여 주게 되어 있습니다. 그것이 세상의 이치입니다. 말 잘하는 사람은 외모부터 다르다. 때론 미소가 모든 것을 결정한다. 누군가와 즐겁게 대화하라고 하면 도대체 어떤 이야기를 하면 좋을지 몰라 고민하는 사람이 많을 것입니다. 그런데 즐거운 대화는 우리가 일반적으로 생각하는 것과는 다릅니다. 즐거운 대화는 웃는 얼굴에서 시작됩니다. 웃는 얼굴로 있으면 그 자리의 분위기가 확연하게 밝아져서 자연스럽게 즐거운 대화가 됩니다. 돈 한 푼 안 들이고 그저 웃는 얼굴로 앉아만 있어도 즐거운 대화가 가능한 것이지요. 자기도 모르게 대화를 할 때 무표정하거나 화난 얼굴을 하는 사람이 의외로 많습니다. 그러면 말을 하는 사람 입장에서는 나랑 얘기하는 게 재미없나? 내가 뭔가 화날 만한 말을 했나? 하고 불안해지기 마련입니다. 아마 당신도 그런 경험이 있을 것입니다. 그래서는 대화를 즐겁게 할 수가 없지요. 얼굴 표정은 스스로 관리해야 합니다. 아무 일도 없는데 마치 집안에 우환이 있는 표정을 하는 사람은 자기 관리가 부족하다고 할 수 있습니다. 말을 잘하지는 못하더라도 웃는 얼굴을 하고 있으면 대화 분위기가 저절로 온화해지고 따뜻해집니다. 말은 잘하지만 무표정인 사람과 말은 잘하지 못하지만 방긋방긋 웃는 사람이 있다면 어느 쪽이 더 좋을까요? 그렇습니다. 웃는 얼굴의 승리입니다. 끄덕끄덕이 주는 놀라운 힘. 대화에 자신이 없어서 말을 잘 안 하는 경우에는 아무래도 주로 상대방 이야기를 들어주게 됩니다. 그렇다면 기왕 들을 거 말하는 사람이 기분 좋게 이야기할 수 있도록 도와주면 좋겠지요.
당신이 말을 할 때 무뚝뚝한 얼굴로 팔짱을 끼고 있는 사람과 이야기를 들으면서 고개를 끄덕이는 사람이 있다면 누구와 대화하기가 편할까요? 그렇습니다. 고개를 끄덕이는 일은 뛰어난 화술이 없어도 상대방을 기분 좋게 만들 수 있는 최고의 방법입니다. 게다가 웃는 얼굴로 고개를 끄덕이면 더할 나위 없겠지요. 많은 사람과 식사하는 자리에서도 그렇습니다. 말은 많지 않아도 밝게 웃는 얼굴로 다른 사람 이야기에 고개를 끄덕이는 사람은 함께 있는 것만으로도 즐겁습니다. 게다가 신기하게도 그런 사람은 아무 말을 하지 않아도 충분히 존재감이 있습니다. 끄덕임은 행운을 불러들이는 요술방망이입니다. 끄덕일 때 고개를 위아래로 흔드는 동작은 요술방망이를 휘둘러서 보물이 많이 나오게 할 때와 같은 움직임입니다. 자기 이야기를 열심히 들어주는 사람을 싫어할 리가 있을까요? 남의 이야기를 들을 때 열심히 고개를 끄덕이면서 들으면 호감을 얻을 수 있습니다. 다른 사람들에게 호감을 얻으면 인생이 잘 안 풀릴 수가 없지요. 끄덕임에는 이것 외에도 엄청난 힘이 있는데 고개를 위아래로 끄덕이면 몸의 면역력이 올라간다고 합니다. 반대로 아니 아니 하면서 고개를 옆으로 흔들면 몸의 면역력도 떨어지겠죠. 자기가 가지고 있는 요술 방망이를 잘 휘둘러서 많은 보물을 손에 넣고 행복해지시기 바랍니다.